평생 기억되는 탈한자 이번 시간 제구십 강입니다. 거짓 가짜입니다. 삼팔선 북한 초소에서 남쪽을 감시하기 위해 가건물인 망루를 세우고 군인이, 인자죠. 군인이 사다리를 타고 망루에 올라 망원경을 손에 쥐고 남쪽을 감시합니다. 관련 한자는 가건물 그리고 가면이 있습니다. 날 일자죠. 일요일 모두 교회 가서 초소가, 그러니까 망루죠. 망루가 한가하니 한가할 가짜입니다. 관련 한자는 휴가가 있습니다. 다음은 남을 여 나여자입니다. 이 글자 모양은 집 지붕 모양이죠. 여포가 집을 짓고 나무, 나무 목자죠. 나무 한 개가 한 개입니다. 한 개가 남았으니 남을 여자입니다. 그리고 또 나여자입니다. 그리고 또 나, 남을 여자입니다. 이 글자는 밥식자요. 여포가 식당에서 밥을 남겼으니 남을 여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여유 그리고 여, 여가 생활이 있습니다. 다음은 천천히 할 섭자입니다. 두 인변이죠. 갑돌이 갑순이 두 사람은 바빠도 저승 갈 날이 많이 남아서 운전을 천천히 하니 천천히 할 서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서행 그리고 서라벌이 있습니다. 다음은 제거할 제 덜제자입니다. 이 글자는 언덕부자죠. 언덕에 숨어있는 살아남아 있는 적군을 제갈량이 제거하니 제거할 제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삭제 그리고 소독 공제가 있습니다. 이 글자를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언덕에 숨어있는 살아남아있는 적군을 제갈량이 제거하니 제거할 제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삭제 그리고 소독 공제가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